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육각연필꽂이를 음, 전에 몇 번 만들었는데 오늘 갑자기 떠오르는 게 육각연필꽂이를 이렇게 꽂으면 여기가 자꾸 힘이 없어서 이렇게 늘어나요. 그래서 여기를 좀 더 튼튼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보다가 아, 좀 더 튼튼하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고안해서 한번 육각연필꽂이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만드는 방식은 똑같지만은 이곳에 약간 튼튼한 어, 것을 대서 만들려고 하니까 한번 음, 여러분도 어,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접는 방식은 똑같기 때문에 전에 했던 거하고 빠르게 한번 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유닛을 접었어요. 유닛을 접었는데 이 유닛을 여섯 개를 접어서 연결하면 돼요. 그런데 여기를 좀 더 튼튼하게 한다 그랬잖아요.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음, 이렇게 하드보드지를 잘랐어요. 근데 하드보드지를 어떻게 자르냐면 여기에 맞게 자를 건데 이렇게 보면은 똑같은 크기로 자른 게 아니라 이렇게 안으로 테두리에 공간이 생기게 이렇게 약, 어, 이, 이 밀리미터 정도, 이, 삼 밀리미터 정도 끝 양쪽 테두리로 공간이 생기게 하드보드지 잘랐어요. 너무 맞게 자르면은 조립이 하기가 어려워요. 조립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공간이 생기게 자른 다음에 자, 이것을 어디다 넣냐면 이렇게 빼서 어, 이 조립을 이렇게 할 때 안쪽 부분, 이쪽이 안쪽 부분이거든요. 안쪽 부분에 이 주머니 안에다가 넣어주는 거예요. 주머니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넣어서 쑥 넣어주세요. 넣어준 다음에 다시 조립을 해주세요. 그러면 안쪽에서 쭉쭉 밀어서 조립을 정확하게 해주세요.
끝까지 빠지지 않도록 한 다음에 딱 이렇게 하면 안쪽 부분에서 아주 튼튼하게 잡아주는 형태로 유닛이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여섯 장을 만들어서 조립을 하면 똑같이 육각 연필꽂이가 만들어지지만 아주 나무로 만든 것처럼 아주 튼튼하게 모양이 나올 수 있, 있을 거예요. 이렇게 여섯 장의 유닛을 조립, 조립, 어, 만들었는데 이것을 세 개씩 세 개씩 조립한 다음에 두 개를, 두 쌍을 이렇게 마지막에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자, 이제 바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바닥은 어, 항상 지난번에도 했듯이 골판지를 이용해서 어, 조금 넓게 자른 다음에, 자, 이번에도 빨리 한번 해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육각연필꽂이를 다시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 다른 점은 여기 안에 튼튼하게, 어, 두꺼운, 음, 하드보드지를 넣은 것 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 그러면서 다시 한번 복습하는 시간 가, 가진다는 기, 어, 생각으로 다시 한번 빠르게 만들어 보았어요. 자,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